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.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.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. 아멘. 이 밤 한 주간 십자가에 못 박힌 나를 성찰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. 내 안에 옛사람, 죄와 자아중심적 삶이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는지 성찰하기 원합니다. 이 밤도 성찰합시다. 하나님이 나와 함께 걸어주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힌 삶을 살았는지, 혹 십자가를 묵상하지 못하며 살았던 하루는 아니었는지 이 밤도 하나님 품으로 파고듭시다.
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, 바울은 고백합니다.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. 오 주님, 나의 옛사람이, 옛 자아가 십자가에서 죽고 이제는 주님이 내 안에 살아계신 그 매일의 삶을 살아내게 하옵소서. 주님이 내 안에 계심을 믿습니다. 내 욕심과 두려움이 아닌 주님의 사랑과 믿음으로 날마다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이제 한 주간을 앞에 두고 기도하며 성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얘야, 이번 한 주도 내가 너와 함께 걸음을 잊지 마라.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 걷는다. 말씀하시며 응원하시는 힘주시고 능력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